아, 너무 졸려요. 지금은 6시 10분이고요. 갑자기 <laughs> 생활로 등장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는 이유는 오늘은 이제 저의 일상을 좀 공개하기로 한 브이로그를 찍어보기로 한 날이어서 이렇게 아침부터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러면 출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Want your kisses in the morning light. Wanna be next to you every night. No, I shouldn't love you, but I might. 'Cause your lips, they taste like cherry wine. You're no good for
당직실에 도착했습니다.
sweet, but I still want you. I do.
당직실이 너무
Baby, can't you see what you do to me?
습니다. 안녕.
Can't resist you.
이제 출근 준비가 다 돼서 저는 이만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술방으로 올라갈 시간입니다. 안녕. 이제 수술방으로 가볼게요. 이제 수술이 끝나고 다시 갱의실에 왔습니다. 옷을 갈아입고 외래로 내려가야 돼요. 빨리 옷 갈아입고 올게요.
점심시간이 끝나서 이제 오후 외래 진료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1시부터 5시까지가 외래 진료여서 이제 다시 집중해서 또 일을 해보겠습니다. 마스크는 꼭 끼고.
I think you're better without me. Know for a fact that you're happy now.
지금 외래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저희 전공의 2명이랑.
<laughs>
나 3번, 나 3번 할래. 나 3번. 뚜루루루루 뚜루루루.
뚜뚜뚜루루루루 꽝!
어.
과연
꽝이 당첨이에요?
응. Oh yeah.
한 명이야?
꽝 오예, 꽝 오예. 세 명, 세 명, 세
아니,
꽝!
명.
아, 근데 3명이면 얼마야? 4,500원 시세시
Oh yeah. 꽝!
두 명 할까요, 그냥?
하면은. 아, 이게 왜냐면 3명이 하면은 약간 쫄리는 맛이 없잖아.
Oh yeah.
그니까.
Oh yeah.
자, 나 1번, 1번 먼저 하지.
꽝 두 개 했지?
아, 점점 쫄려가.
뭐야? 야! 아!
이렇게 다 없어요, 없어요.
저는 공짜로 배스킨라빈스를 얻어먹기로 했습니다. Oh yeah! 와, 공짜로 사다리 타서 베라 득템했어요. <laughs>
Movies. I used to think that we were so lucky.
응급실에 환자가 왔어. 난 가야 돼. 이 007 가방을 들고 차를 들고.
No, I don't even miss you a bit. You and I didn't work to the bit, and I think you were right, I admit. I didn't mean to call you a liar.
오전에 근무도 끝나고 오후 외래 진료도 끝나고 또 뭐 했지? 그쵸, 회진 정리를 하고 응급실 환자를 보고 병동 환자를 정리했더니 이제 한숨을 돌리게 됐어요. 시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. 와, 7시입니다. 뭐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밥 먹고 올게요.
Maybe I'm sorry.
뭐를 털어라. 뜨든 뜨든.
Maybe I'm sorry.
뭐? 아, 커피밖에 없어. 먹고 그냥 밤에 잠 자지 말라는 거지. 우와! 두둔 두둔. 내 건가 보다! <laughs> 이런 배우마도. 근데 그거 아까 교수님 주려 샀던 거랑 먹어도 돼. 우와! 아, 나 이거 아까 올려놨는데 아침에 꽝꽝 얼었어.
이거 맛있나?
티코 먹을래, 티코. 티코, 진짜 추억의 티코. 있어. 우와. 두둔 두둔. 출출하지? 열심히 해, 더워? <laughs> 아. 삐용. 이거 먹고 올게요. 안녕. 저는 밥을 먹지 못하고 <laughs> 당직실 침대에 누웠어요. 이게 침대인지 뭐 쓰레기 뭐 더미 속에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누웠고요.
아, 영광입니다.
2년차 선생님은 집에 간대요.
안녕, 안녕.
저 발 주인공이 2년차 선생님이에요. 저 엣지 보이시나요? <laughs> 빨리 집에 왜 안 가세요? 당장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내일 아침 6시 반에 봬요.
안녕. 6시 반에 봐요. 저는 천장을 보며 잠시 잠시 저만의 시간을 <laughs> 갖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뭘 계속 안 먹었더니 사실 지금 막 엄청 배고프진 않거든요. 지금 안 먹으면 이따가 좀 배고플 것 같아서 지금 편의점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.
지금은 6시 90분입니다. 일어나서 또 준비를 해볼게요.
2,000 years later.